이처럼 수술이 두렵거나 수술이 어려운 환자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추나요법. 최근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비수술적 치료법인데요. 추나요법은 통증의 원인을 손으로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비수술적 수기치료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적지만 꼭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정식 한의과 대학을 졸업하고 또 척추신경추나의학회라고 하는 학회에 나와서 정식의 어떤 교육 과정을 거치고 그 이후에 심화 과정들을 공부하면서 끊임없이 우리 몸에 대한 연구를 하고 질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하시는 그런 의료 행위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심각한 어떤 환자들을 치료해야 되거나 위험한 상황에서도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하면 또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한테 찾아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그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나 허리디스크 등 척추 질환 치료에 주로 적용됐던 추나요법. 최근에는 자세 교정을 위해 치료를 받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추나요법을 치료하는 경우들은 환자의 케이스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질환을, 어, 특별한 어떤 병을 치료하는 어떤 추나요법 치료들이 있고, 또 병의 완급에 따라서도 다른 어떤 치료 방법들을 하기도 하고, 또 환자의 어떤 체, 체격이 크거나 적거나 연세가 많거나 적거나 또 남녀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그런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 이런 것들이 가장 일반적이고, 때에 따라서는 어떤 체형상의 변화가 어, 좋지 않을 때 그런 어떤 체형을 변화시키는 어떤 부가가치적인 이런 방법들 같은 경우들도 추나요법보다 많이 응용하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청소년들의 자세들이 많이 안 좋게 변하기도 하고, 또 노화로 인해서 변하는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는 데도 추나요법을 많이 응용하기도 합니다.